안녕하세요. 아직도 제 머릿속에 생생하게 기억나는 4년 전 여름 정말 친하게 지내던 친구의 누나와 있었던 은밀한 사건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최근 몇 년간 여름에 정말 더웠잖아요. 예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봐야 하는지 정말 너무 덥습니다. 오늘 제가 사연으로 보내는 4년 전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제 기억 속에서 요즘처럼 덥지는 않았네요. 아무튼 이 일은 뜨거웠던 여름 언젠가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더위가 절정에 달했던 어느 날 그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날도 더운데 이것저것 음식할 수 있는 것들 좀 챙겨서 계곡에 놀러가자. 고 지금 같이 갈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다고 말이죠. 친구는 계속 저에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는 무조건 참여해야 한다면서 자꾸 강요 아닌 강요를 하더라고요. 제가 가야 하는 이유가 있긴 했지만 제가 성격이 그다지 외향적이지 않아서 사실 사람 많고 시끄러운 곳도 안 좋아하는 데다가 계곡에서 바가지 요금을 내고 즐겁지 않게 보냈던 기억이 있어서 안 가려고 했습니다. 그냥 집에서 에어컨 바람 맞으며 편하게 있고 싶더라고요. 그래도 예의상 누구 누구가 가기로 했냐고 물어 나봤습니다. 같이 모여 놀던 친구 2명이랑 제가 모르는 여자 1명, 그리고 제 친구의 누나도 이번에 같이 가기로 했다고 말입니다. 친구의 누나가 참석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슴이 엄청나게 뛰기 시작하더라고요. 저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이 친구의 누나는 엄청난 미인이었습니다. 대학교를 다니면서 졸업할 시즌이 다가올 때쯤에 취직 스펙 쌓는다고 영어 회화 학원을 다녔는데 거기서 외국인 남자친구를 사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만남이 오래 지속되다가 결국에 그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됐고 오래전에 한국을 떠난 사람입니다. 간간히 소식을 들어보니 이미 아기도 있는 애 엄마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마음이 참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도 정말 많이 좋아했던 누나라서 특히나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게다가 외국인이랑 결혼을 하다니 제가 도저히 그 외국인을 이길 수 없겠다라는 생각마저 들면서 기분이 많이 우울해졌습니다. 저는 그렇게 자신 있는 편이 아니거든요. 아무튼 그녀가 함께 놀러간다는 소식에 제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짝사랑했던 친구의 누나를 오랜만에 보는 것도 모자라 이렇게 같이 계곡에 놀러가다니 이건 하늘이 준 기회라면서 행복했습니다.
물론 누나가 결혼을 하고 저의 수줍은 마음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참을 좋아했던 누나를 몇 년 만에 다시 만난다는 게 무척이나 설레더군요. 너네 누나가 왜 한국에 와 있냐고 물어봤더니 누나가 오랜 외국 생활에 향수병이 조금 심해져서 남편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몇 달 정도 한국에서 머물다가 돌아가기로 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 길로 당장 친구에게 무조건 같이 간다고 말을 걸었습니다. 향수병은 또 제가 적극적으로 해결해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년 만에 만나는 누나의 미모는 그대로일까? 나를 설레게 했던 바람에 찰랑대던 긴 머리카락과 그 사이로 보이는 새하얀 목덜미도 그대로일까? 친구한테에서는 나지 않던 그녀의 냄새는 아직도 여전할까? 뭐 나름의 추억을 되돌아보며 혼자 기대하고 있었죠. 참고로 친구의 누나와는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입니다. 친구와 터울이 얼마 나지 않은 데다가 저는 같은 대학교를 나와서 누나에게 많이 의지했었고 도움을 받았었죠. 누나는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했었는데 가끔 단둘이 술도 같이 마시고 어떤 날에는 누나의 자취방에서 잠도 자고 갈 정도였으니까요. 누나 집에서 처음 잠을 잘 때는 저는 혹시나 하는 기대와 긴장감에 심장이 두근두근했는데 누나는 그런 제 마음을 모르는 건지 걱정 없이 잘만 자더라고요. 저를 남자로 전혀 의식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추억들입니다. 저도 누나도 서로 취직이 안 돼서 힘들 때도 서로 자주 만나 위로해주고 그랬는데 꼭 좋은 곳에 보란 듯이 취직해서 고백을 하려고 했던 제 계획과는 다르게 누나는 취직을 포기하고 결국 외국인과 결혼해서 한국을 떠났을 때 저는 그 충격에 몇 달간은 무슨 정신으로 살았는지 모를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누나를 미워하진 못하겠지만 꼭 잊겠다고 다짐했는데 또 몇 년이 지난 다음에 누나를 다시 만난다는 생각에 이렇게 설레던 제 모습을 보니 지금 돌이켜 생각해봐도 참 많이 좋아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더 아름답게 생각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녀가 저에게 각별한 사람인 것만큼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계곡으로 출발하기 위해 친구 집에서 모두 모였습니다. 저는 잠깐 들릴 곳이 있어서 모두 모여있는 상태에서 조금 늦게 도착했어요. 제가 도착했다는 연락을 받고 친구 집 앞에서 나오는 누나의 모습을 봤을 때 정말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은 감정이 교차해 지나가더군요. 출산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제 추억 속에서 살던 누나의 모습이 미워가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흐른 건 아닌데 조금 나이가 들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도 그 미모는 여전했습니다. 미국 생활을 하면서 살이 조금 찐 건지 어깨가 끈으로 된 하늘하늘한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마른 줄만 알았던 누나의 몸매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볼륨감이 넘쳐나더라고요. 그 뒤를 따라 나오는 친구 녀석들은 자주 보니까 항상 보는 여전한 모습이라서 꼴 보기 싫었고 친구 뒤에 따라 나오는 여자는 처음 만났지만 길에서 봤다면 고개가 돌아갔을 정도로 예쁘장한 모습의 여자였습니다. 가장 먼저 친구들에게 매번 하듯이 평범한 인사를 건네고 처음 만나는 여자분에게 처음 뵙겠다는 뻔한 인사치레를 건넨 뒤 바로 누나에게 달려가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누나도 오랜만이라며 인사를 하고 미국에서 살아서 그런 건지 미국인의 열린 마인드로 저를 강렬하게 껴안고 반가움을 표시하며 인사를 받아주더라고요. 묘하게 처음 만난 그 여자가 누나와 저를 빤히 쳐다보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처음 보는 자리다 보니 잘 몰랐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다들 모여서 계곡으로 출발을 하러 가기 전 가는 길에 마트에 들려 이것저것 살 것들을 샀네요. 그리고 가는 길에 주전부리를 할 만한 뻥튀기도 한 개 샀습니다. 이제 모든 채비가 끝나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누나의 옆에 앉으려고 친구놈을 먼저 태우고 제가 중간에 뒤따라서 탔는데 이 처음 보는 여자분이 제 마음도 몰려주고 누나를 조수석으로 보내버리고 제 옆에 따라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쉬웠지만 뭐 별 수가 없어서 그렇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가는 길에 먹으려고 산 뻥튀기를 까서 조금씩 먹고 있는데 옆에 앉은 그녀가 계속 말을 걸어왔습니다. 제가 내성적인 성격이라 대화를 잘 이어나가지 못하는데 대화가 끊길 때마다 그녀는 뻥튀기를 집어 먹더라고요. 아무리 뻥튀기라도 그렇게 많이 먹으면 탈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출발한 지 1시간도 채 되지 않았는데 그녀가 멀미 기운을 호소하기 시작했죠. 가까운 휴게소에 차를 세워 그녀를 그나마 쾌적한 조수석 자리로 옮겨줬습니다. 저도 걱정하는 척 하긴 했지만 속으로는 드디어 누나가 내 옆에 앉는다는 생각에 기쁘더라고요. 처음부터 자기가 조수석에 탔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텐데 말이죠. 휴게소에 들른 김에 잠깐 화장실에 들렀는데 제 옆에서 같이 일을 보던 친구 녀석이 옆에 앉아있던 그녀가 어떠냐고 제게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대수롭지 않게 꽤 예쁘더라고 대답을 해줬는데 친구가 닿지도 않은 손으로 제 어깨를 톡톡 때리면서 그녀가 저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으니 이번에 잘해보라고 그것 때문에 제가 꼭 참석해야 한다고 그랬던 거라며 또 장난을 치더라고요. 눈치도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그런 계획이었으면 너네 누나를 데리고 왔으면 안 되지, 이 답답한 인간아 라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녀도 관심이 갈 만한 미모를 가진 매력적인 여성이었지만 지금 제 머릿속에는 오직 누나의 생각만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었어도 마음에 조금도 동요가 가지 않았어요. 다시 차로 돌아와 드디어 누나가 제 옆자리에 앉은 채로 차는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서야 본격적인 여행이 시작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차에 타자마자 누나가 갑자기 저에게 가깝게 밀착을 하더니 저에게 귓속말로 드디어 옆에 앉았네라고 나지막하게 말을 건네는 겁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무슨 소린가 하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는데 곧바로 뻥튀기를 집어들며 이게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아냐면서 짓궂은 미소를 지으며 말을 하더군요. 그런 미소도 참 예쁘다고 느꼈습니다. 느닷없이 가깝게 다가와 저에게 장난을 치는 누나에게서 나는 향기가 너무 좋아서 별뜻 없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작은 차에 5명이 억지로 낑겨 타고 있는 상태에 발이 발이 싸들고 온 짐이 많아서 뻥튀기 봉지를 제 무릎 사이에 두고 있었어요. 누나도 진짜로 뻥튀기가 너무 먹고 싶었는지 제 다리 사이에 있는 봉지에 계속 손을 넣으면서 허겁지겁 뻥튀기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 다리 사이를 의식하지 않고 손을 가져다 대는데 바스락거리는 게 너무 직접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저도 모르게 의자에 등을 바짝 기대고 뻣뻣한 상태로 몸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뻥튀기를 바로 잡지 않고 뭔가 휘적휘적거리다가 하나를 들고 가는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고개를 돌리니 옆자리 친구 녀석은 이미 골아 떨어져 있고 다시 누나 쪽으로 고개를 돌리니 끈이 얕고 깊이 파인 원피스 사이를 보는데 코피가 쏟아져 나오랬습니다. 아무튼 자꾸 누나가 자극하는 모습에 아무리 딴 생각을 해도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불편하게 몸을 이리저리 베베 꼬고 있는 모습을 보고 누나가 눈치를 챘는지 그때부터 이상하게 누나는 뻥튀기 봉지의 한 곳만 계속 파먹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누나가 갑자기 과감하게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제 상태를 알고는 장난을 치는 듯 하더라고요. 결국 그런 장난에 저도 모르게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조수석에 앉아있던 저를 좋아한다던 그 여자가 그 소리를 듣고는 고개를 휙 돌려 뒤를 바라보는데 누나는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봉지에 손을 넣고 뻥튀기를 먹는 척 하고 있었죠.
아무튼 차 안에서의 사건은 계곡에 도착함과 동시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저는 누나가 왜 그런 건지 정말 많이 당황했거든요. 과감한 누나의 접근에 영문도 모른 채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렸지만 사실 느낌은 정말 좋았습니다. 차에서 내리고 친구들과 같이 짐을 내리고 있는데 아이스박스를 누나가 들고 갔다가 저에게 다가오더니 내가 아직 쓸만한가 봐. 이렇게 말하더군요. 애 둘 딸린 아줌마를 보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냐면서 묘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웃더라고요. 당황한 저는 누나가 예뻐서 그런 거라고 대충 넘기려고 대답을 했는데 오히려 그 말이 누나에겐 스위치가 된 듯 했습니다. 짐 정리가 끝나자마자 누나는 혼자서 조용히 쉬고 있는 저에게 오더니 갑자기 제 몸을 확 끌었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려는 찰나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쪽을 바라보니 제게 관심이 있다던 그녀였습니다. 여신같이 예쁜 그녀였지만 그때는 정말 얼마나 훼방꾼처럼 보이던지요. 저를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었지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행들에게 돌아왔고 누나도 화장실이 왜 이렇게 멀리 있냐며 투덜대면서 능청스럽게 우리와 합류했습니다. 계곡에서 놀 때 처음 보는 그녀는 저에게 껌딱지처럼 붙어서 제 근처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눈앞에서 알짱거리는 게 딱 저한테 관심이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계곡에서 물놀이를 하고 근처 숙소에서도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었죠. 그렇게 신나게 놀고 나서 저는 누나와 따로 만났습니다. 예전부터 정말 많이 좋아했다면서 누나에게 제 마음을 전했고 그날 이후로 누나가 출국할 때까지 연인처럼 서로의 마음을 나눴습니다. 누나에게 그냥 여기서 나랑 살면 안 되냐고 고백을 했지만 누나는 애 엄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다며 매년은 아니지만 한국에 자주 오겠다며 그때마다 연락할 테니 저한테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에게 좋은 신호를 많이 보내준 그녀는 저를 달래고는 돌아가고 말았죠. 그 뒤로 누나는 매여름마다 한국에 와서 가끔 저와 시간을 보내고 갔지만 지금은 상황이 상황인지라 벌써 못 본 지가 몇 년이 다 돼가네요. 가끔씩 SNS를 통해 그녀의 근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참. 그리고 그때 그 여우 같던 처음 만난 그녀는 지금 저와 연인 사이가 되어 있습니다. 여자의 촉이 진짜 있는 건지 이따금 그때 계곡에서 누나랑 뭐 했냐고 물어보곤 하는데 대충 둘러대고 있습니다. 지금 만나는 이 사람도 외모가 출중해서 그런지 매번 행복합니다.
다만 친구의 누나와 있었던 만큼의 추억이 없어서 그렇지 그녀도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내년에는 조금 상황이 나아져서 누나가 한국에 또 놀러오면 좋겠네요. 천벌을 받아 마땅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저는 아직도 누나를 못 잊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만 사연 줄이겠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